경찰은 USB 영상과 CCTV를 근거로 재수사에 들어갔다. 그리고 밝혀진 충격적 사실. 아들의 휴대폰은 가짜 보안 앱으로 해킹당해 있었다. 그 앱을 깔게 한 사람은 아버지의 40년 친구 김석진 사채업자에게 쫓기던 그는 아버지의 전 재산 5억을 노리고 모든 걸 꾸몄다. 새벽 3시 CCTV 속 침입자도 그였다. 아들의 이름으로 출금되도록 모든 조작을 해둔 뒤 도주를 준비하고 있었다. 그러나 결국 경찰의 검거조사실에서 그는 울며 말했다. 형 미안하다. 죽을까봐 그랬어. 하지만 배신은 용서되지 않았다. 가족은 다시 아들을 품었다. 아버지의 첫마디. 진수야 미안하다. 아빠가 널 의심했구나. 그리고 서로 끌어안고 오열했다. 이 가족 다시 시작했다. 좋아요, 구독 무료입니다. 지금 시청하세요.